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9인승 2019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9인승 프리미엄 등급 2019년 8월 등록한 2020년식 차량입니다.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네, 보시는 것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휠은 모두 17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네, 한 60% 이상 남아있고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크래치라든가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뒷 휠도 보시는 것같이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뒷 타이어 트레드, 네, 앞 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4열 시트까지 꽉 차여 있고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양쪽 다 쪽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휠 타이어 상태, 네, 기스 없이 깨끗하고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폴딩 키 있어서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38,284km 무사고 차량이고 위에 센터 fascia 같은 경우는 거치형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오디오 CD 플레이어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 지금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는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AUX와 USB 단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하이패스 위에 설치되어 있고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도 네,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2열 시트 3열, 네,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엔진룸입니다. 디젤 4기통 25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휘전 질감도 좋고 미세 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량을 맡았고 주행거리가 짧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2인승 어반 9인승 2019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20각자까지 검색을 해보니까 수도권에 총 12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는 38,000부터 키로수 가장 많은 거 같은 경우는 17만 4천 키로까지 지금 나와 있는데, 키로수 가장 짧은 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차량입니다. 2019년 8월 등록 20각자 차량입니다. 수도권에서는 주행거리 가장 짧습니다. 차량 번호가 9305번 차량, 9인승 차량이고 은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38,200km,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내비 상단에 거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매립도 가능하고 그거 같은 게 매립 같은 경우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휠은 17인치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교환 완무 차량이고, 세부사항 보시면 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다 올 양호 맡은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7월 16일 날 성능검사 맡았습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이 2030만원 지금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9,000km 은색 9인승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 경기도 수원 도이치모터에 있습니다. 제시되어 있는 가격이 2750, 가격이 조금 많이 올라갑니다. 주행거리가 39,000, 내비는 정품 매립되어 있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시트는 브라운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에 열선 통풍, 후방 카메라 정품 들어가 있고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특별 이력 없고 사고 단순 교환 없는 이 차량도 무교환 차량입니다. 세부사항 키로수 짧기 때문에 올량호 같은 차량이고 6월 15일날 성능검사 맡은 차량 2750, 9인승 익스클루시브 등급 마찬가지 41,000km 검정색 2950, 경기도 부천에 있습니다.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마찬가지로 브라운 시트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검정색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라 그런가 가격이 더 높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 깨끗합니다. 7월 17일날 성능검사 맡았습니다. 그래서 판매가 2950, 85,000km 마찬가지로 Exclusive 2240 수원 SK V1에 있고 89,000km 1990, 92,000km 흰색이 있습니다. 1660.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데 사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흰색 차량이고 은색 들어가 있습니다. 91,000km 상단에 내비 매립되어 있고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있음, 뒷쿼터 교환, 큰 사고는 아닌데 도어와 휀다, 뒷쿼터 6번 커트 패널이 있기 때문에 사고 차량으로 뜹니다. 그래서 사고 이력 때문에 가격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1660. 그리고 95,000km 검정색 프리미엄 스페셜 1960. 9만km 정도 내려갔어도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집니다. 1960이면 성능이 지금 전산이 느려서 제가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12만 km 회사액 무사고 차량 1699만원, 올림에서 1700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은 아니고 갈색, 다크 갈색 색상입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면 12만 1000km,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고 사고 있습니다. 뒷쿼터, 후드, 휀다 교환 있는 차량 1700이고 무사고 차량 12만 km 1960, 인천 남동구에 있습니다. 13만 km도 1920, 13만 갈색 2370, Exclusive라도 가격이 13만인데도 2300 제시되어 있습니다. 17만 km 가장 많습니다. 리무진 시트라고 되어 있는데 검정색, 뒤에는 리무진 시트로 튜닝 해놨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근데 주행거리가 가장 많습니다. 17만 4천 킬로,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있고 사고 있습니다. 뒷쿼터 판금, 양 판금 있습니다. 사고 있는 차량이 1450. 네, 이상으로 더뉴그랜드스타렉스 2인승, 9인승, 2WD 9인승 2017, 20년 각자 모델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